네, 저는 영화 안녕하세요에서 정서진 호스피스 안에서 수간호사로 근무했던 정서진 역을 연기했던 유선입니다. 와주셔서 감사합니다. 네, 저는 영화 대본을 처음 읽어보고 다 마지막에 대본을 덮으면서 들었던 생각은 참 우리가 살아가면서 저 역시 그렇고 모두가 수미처럼 한때 굉장히 힘들었던 절망을 경험하잖아요. 근데 그 절망 가운데 있을 때는 마치 이 터널, 이 어두운 터널을 빠져나가지 못할 것 같은 정말 깊은 어둠 속으로 들어가서 한 줄기의 그 희망조차 빛조차 보이지 않을 그럴 때가 있는데, 그런 순간에 정말 이 세상에 나 혼자밖에 없고 도와줄 누군가도 없고 정말 이 끝은 없을 것 같고 그 절망의 끝자락에 서 있는 그 경험을 누군가 한 번쯤 해보셨을 텐데, 그때 정말 그 순간을 못 견디고 안타까운 선택을 하는 사람들 있잖아요. 그런 경우가 되게 많이 생각나더라고요. 그래서 그런 지나고 보면 정말 한 순간이고 내가 살아오는 긴 인생의 한 과정일 뿐인데 그 안에 있을 때는 아무것도 안 들리고 안 보이고 그냥 그 안에 갇혀있는 나의 그 절망만 느껴지잖아요. 그거에만 집중하게 되고. 근데 이 안녕하세요라는 영화를 보시면서 그런 마음의 여유조차 없는 분들이지만 그냥 영화 한번 보러 갈까 하고 보러 왔다가 정말 마음의 치유가 되고 이 순간이 정말 지나가는 과정의 한 부분이구나라는 거를 느끼고, 그리고 또 나뿐만이 아닌 내 주변에 내가 여유가 없어서 지금은 못 봤지만 내 주변에 나보다 더 힘든 사람이 있구나. 그리고 어쩌면 내가 지금 생을 마감하려는 이 순간 누군가한테는 이 하루가 너무너무 절실한 하루구나. 이런 걸 경험하게 된다면 정말 우리가 살아가는 하루하루에 대한 그 의미와 가치를 좀 더 소중하게 느끼게 되지 않으실까? 그런 메시지를 이 영화가 담고 있어서 좀 그냥 편하게 영화를 보러 오셨다가 삶의 소중함을 좀 느끼고 가시면 어떨까. 저조차도 그런 느낌을 받았기 때문에 그런 메시지를 좀 전하고 싶은 마음에서 참여를 하게 됐고요. 정말 가정의 달에 가장 어울리는 영화가 아닌가 싶어요. 그래서 어떻게 보면 부모님 모시고 가도 되고 뭐 자녀분까지 정말 3대가 어우러져서 가서 봐도 될 만한 그런 영화여서 자신 있게 정말 권해드리고 싶고요. 함께하는 그 작업 그 과정도 물론 너무 행복했지만 저희 모두가 정말 대본이 담고 있는 그 소중한 메시지를 어떻게 하면 관객분들께 잘 전달해 드릴까라는 마음으로 다 전심을 다해서 촬영을 했거든요. 그래서 정말 자극적인 영화들도 많고 이제 다시 극장가가 살아날 것 같은데 그 가운데 정말 착한 무공해 같은 영화지만 정말 우리에게 너무나 우리 삶에 필요한 따뜻한 힐링이 될 만한 영화니까요. 많이 응원해 주시고 좋은 결과 나올 수 있도록 관객분들과 보다 더 많이 만날 수 있도록 좀 도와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